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8월 30일 K리그 2부 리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9시 30분에 성남FC 홈에 김포FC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럼 성남FC 대 김포FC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앞에 보시다시피 프로토 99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프로토픽 따라오신 분들은 축하를 드리겠고, 자, 앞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최종 픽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이 프로토픽까지만 아니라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까지 입장이 가능하시고, 이런 픽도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돈 드는 건 일체 없으니까 가족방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그럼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성남FC 대 김포FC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성남FC 홈에 김포FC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8승 9무 9패로 승점 33점에 현재 9위를 기록하고 있는 성남FC죠. 자, 김포FC는 11승 9무 6패로 승점 42점에 현재 6위를 기록하고 있는 김포FC고, 각 팀 5경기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은 성남은 천안한테 지고 전남한테 이기고 김성만 지고 부천한테 비기고 경남한테 이기면서 현재 2승 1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성남FC의 모습이죠. 자, 김포FC는 경남한테 비기고 안양한테 이기고 천안한테 이기고 충북 청주한테 지고 부산 아이파크한테 지면서 현재 2승 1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김포FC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또 보시면은 자, 23년 5월 3일부터 7월 9일까지 자, 맞대결은 이번 연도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경기력은 전부 다 무승부가 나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해외 구매를 보시더라도 김포 쪽은 아예 안 보고 있고 성남의 90% 1순위, 무승부로는 2순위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성남과 김포로 짧게 정배와 역배로 한번 보시면은 정배는 성남으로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최소 배당은 2.27에서 최대 배당은 2.35까지 배당이 측정되어 있으면서 배당은 계속 떨어지고 있고, 자, 무승부는 최소 배당은 2.90에서 2.87에서 최대 배당은 3.20까지 배당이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역배로는 최소 배당은 2.88이 대 최대 배당은 3.30으로 배당이 측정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경기 예측으로도 짧게 한번 보시면은 경남을 제압하면서 무승 탈출에 성공한 성남이고, 오랜만에 무실점 경기를 펼치며 수비된 안정된 모습을 보여준 게 무엇보다 고무적이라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안방으로 돌아와 치르는 이번 경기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승부를 풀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다만 센터백 강유빈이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면서 이번 경기에서 나서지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포는 부산전에서 접전을 펼쳤으나 결국 패배하면서 연패 사슬에 빠진 가운데 이번 원정에 오르고, 공격수 주니오가 경고 트러블에 걸리면서 이번 경기에 나서지 못하게 된 점이 부담감을 키우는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돌파구를 어떻게 찾아갈지가 시선이 쏠리고, 수비수가 빠진 성남이나 공격수가 제외되는 김포 모두 쉬운 상황이라 보기는 어려운 측면이죠. 자, 두 팀의 최근 행보를 본다면 전반적인 분위기를 접전 끝에 맞춰질 거라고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무승부가 힘들다고 하시면은 무승부는 패스하시고 언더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